여러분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재밌어요. 늦게 본 사람 유튜브 보라. 어저께는 여러 가지 수업을 했는데 어제는 그게 수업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건 아니고, 근데 푸통화는 저희 중국어 중학교 시험에 나온다는 거. 우리가 배우는 푸통화.
이것도 자격증이 있지.
HSK라고.
어, 그래? 거기서 나와?
있으십니까?
잘난 척을 또 해야 되는군. 내가 우리 동네에서 최초의 고급 HSK 2, 3, 4, 5,
9급이 제일 높은 거야?
어? 진짜?
6, 7, 8급이 제일 높아.
근데 9급은 뭐야?
어,
근데 이게 고급이라 가지고 9, 10, 11급이 있는데 이게
아,
오,
다 받았지.
오.
최초로 우리 동네에서.
우리 동네라는 게 어디 동네?
와,
그러니까 그 동북 지역 그 장춘 장위안에 가서 아니야.
그, 중국. 아, 난 목동인 줄 알았어. <laughs> 뭔 소리야?
근데 이것도 어려운데 어디 저 대우지사 사장 아들인가가 이걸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 받으면은 중국 사람보다 중국어를 잘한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보고 읽고 쓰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겠네. 그 정도면.
그러니까 이거 요거는 쉬워. 아니 뭐 나 받았으니까 쉽지만 요건 이제 좀 수준이 상당히 차이가 나거든. 막 중국 애들도 받아, 아이 이게 뭐야 막 이러고 우리 좀
어, 이거 아, 솔직히 한 4급, 5급 정도만 되면 중국에서 이거 하는 데는 좀 지장 없나?
그러니까 그 저기 3급이면은 이공대 입학 기준 대학교.
어,
근데 이제 6급 받으면은 인문계 대학.
어렵네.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
1급 저거 받기도 힘들겠다. 우리 이거 배워갖고 1급 받기도 힘들겠다.
아 근데 이거 옛날 얘기고 지금은 이거밖에 없어.
어,
좀 더 어려웠을 텐데 쉬워 이때보다.
어,
요거 해가지고 6급이 제일 높고 요즘은 새로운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도 한 다음에 특히 이거는 자기 말 녹음해서 제출해야 돼.
어,
아,
그래.
북경까지 그때 우리 동네 시험을 안 봐도 북경까지 가서 잘난 척?
잘난 척 많이 하세요.
그렇군.
녹화하고 있나? 아니다.
음.
알겠어.
허위사실 유포로 돼. 뻥치면.
예, 내가 잘난 척 계속 하자면은
아이, 너 녹화한다니까 또 좋아해갖고 또.
이걸 이제 1부터 6, 근데 유학생들이 공부를 너무 안 해가지고 6급만 받아 입학을 해야 돼.
음.
6급만 받고 빨리 졸업해라. 이걸 안, 그땐 중국이 돈이 필요해가지고 막 아무나 받아 진짜.
음.
심지어는 고등학교 잘리고 그래 대학교 가서 막 그리고 막 항의하고 그랬었어.
음,
6급만 받고 졸업 빨리 이건 받아야 졸업시켜준다 그러는데 나는 이미 8급 받고 9급을 받았잖아.
음,
그럼 난 뭐 거의 할 일이 없잖아. 나중에 이제 말년에 거의 술만 마시고 놀고 놀았지. 이 가진 자의 여유. 근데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유학생 한 놈이 나를 막 이상한 놈으로 보는 거야. 저 새끼 저 형은 공부도 안 하고 응.
어, 맨날 술만 먹고 또 건달도 하고. 밖에 났네.
근데 그 친구 나는 딴 친구 시험장 난 뭐 시험 많이 봤으니까 바래다주려고 딱 시험장 데려다주고 앉아서 담배 피고 있는데 그 친구가 지나가는 거 시험 보러. 형은 시험 안 봐요? 그래서 아, 안 봐. <laughs> 좀 공부 좀 해서 봐요. 그리고 다 들어가더라고.
근데
네, 열심히 할게 그러지.
근데 이제 나중에 걔가 알았나 봐. 나중에 어느 날 딱 갑자기 막 안녕하세요 막 그러더라고. 근데 만일에 내가 그때 너 일로 와봐. 내가 씨, 나 다 받았거든 막 이러면 이상하잖아, 그치? 딱 기다리는.
가진 자의 여유.
그래서 참 가진 자의 여유를 내가 그때 최초로 한번 인생 최초로 <laughs> 한번 느껴봤었지. 너무 이상한 놈으로 말 한번 술 마시고.
네.
자, 오늘은 잘난 척 그만하고. <coughs> 자, 우리 오늘 발음 재밌을 거야, 그죠? 우리 이거 어떻게 읽는지 아시겠죠, 예상? 오늘 왜 이 발음을 하느냐?
마.
마, 마,
마. 여러분, 아랑 마랑 어떤 게 더 발음하기 쉬운지 생각해봐.
아, 마, 마, 아,
이게 더 쉬워,
마, 마가 더
마, 마,
신기하게.
쉽죠.
이게 더 쉬워. 이게 왜 이걸로 하냐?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쉬운 발음이냐면은 애기들이 태어나면은
마, 마. 하는 소리지.
그냥 솔직히 엄마가
마, 마, 엄마.
듣다 그러니까
엄마가 아니고 마라고 하는 것
마, 마,
아니 그러니까
같아.
마,
듣다가 애기들이 말 막 듣을 거 아니야. 사람들 말 듣다가 이제 말을 흉내내면서 입을 딱 벌리면서 하는 소리가 이거야. 막.
마.
어,
그래서 이게 발음이 쉬워가지고.
전 세계, 전 세계 노래가 엄마.
그래서 엄마들은 어머 얘가 나를 불렀어.
마마. 천재인가 봐, 마.
<laughs> 그러면 전 세계가 무슨 말이든지
입을 쳤어.
마마,
이게 엄마가 이게 다 뭐 마미니 뭐 중국말로 엄마가 영어 중국말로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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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자, 이걸로 요걸 통해서 요걸로 발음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아, 성조를
오늘은
아,
연습하는 거야?
일단은 각 성조를 나중에 더 열심히 할 건데 오늘은 일단 성조가 중국말에서 4개의 성조가 있다고 그랬잖아. 성조, 사성, 사성.
음.
성조를 간단히 연습한 다음에 요걸 공부를 하고 성조를 더 연습을 하고 그제서야 이제 교과서를 들어갈 수가 있겠어요. 자, 요걸로 성조를 연습해 보는데, 자, 발음 난 김에 우리 자 이제 지금부터 입을 열어야 될 시간. 자, 말을 한번 해봅니다. 편하게 편하게.
마, 마, 마,
마, 아니, 하, 마, 마,
아, 아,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이게 그럼 우리가
마, 마, 마,
마,
예, 마, 마.
마, 마,
이 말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데 음에 높낮이가 있어요. 중국 사람들을 보면 좀 음이 막 되게 시끄럽잖아. 이게 성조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자, 우리가 보통 도, 도레미파솔라시도 할 때 도, 도 이렇게 도 해보세요.
두,
도로 말을 해봅니다.
마,
어,
마,
마,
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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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마,
왜 안 해? <laughs> 왜?
<laughs> 마,
마,
좀 알 것 같아요.
마, 마, 마,
자, 그럼 이번엔 도레미 음악 시간 같아요. 도레미파솔 해가지고 솔, 솔,
솔, 솔, 솔,
레미파솔
솔, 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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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마, 마,
도레미
갑니다.
마,
마,
해보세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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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지해, 진지해.
이게 바로 일성.
일성.
성조가 1성, 2성, 3성 네 가지가 있는데 1성, 2성, 3성, 4성. 그리고 경성이라고 있는데 경성은 그럼 이게 5성이 아니냐 그런데 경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방금 그냥 쓸데없이 막 하는 거 있잖아. 이거 성조가 없는 거니까 성조라고 칠 수 없고 우리가 4성인데 1성은 위로 막 이렇게 평이하든 마 이게 1성이에요. 마 이렇게
솔.
솔, 솔.
마.
자, 그러면 우리 자 보면은 도레미파솔 여기서 이게 여기서 이렇게 마 이게 일성. 자, 이성은 여기서부터 일로 올라옵니다. 마, 마, 해보세요.
마.
왜 안 해?
마.
마 해봐.
마.
자, 이 손가락 들고 해도 잘 안 돼.
마. 마.
마.
마.
마.
표시는 뭐 이렇게 하겠죠? 마. 마. 아, 삼성은 또 특이해. 삼성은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내려왔다가 올라가. 마, 마,
마.
표시는 이렇게 하겠죠?
마.
마. 다 잘한다.
마.
이상 아니 이상 못하는 사람 있어. 신기하더라고.
마.
우리 노래방
마. 마.
갈고 닦았지.
마. 마.
자, 사성은 확 내려와. 마, 마.
마. 마.
마.
너무 너무
마.
올라가는 거 아니야? 내려가는 거야?
마.
내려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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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봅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아시겠죠?
마.
이거 근데 지금은 성조 소개만 하는 거고 이걸 한 다음에 할 거기 때문에 예, 일단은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둬요.
마.
자, 따라 읽어봅니다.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이거 그냥 이거 나중에 가끔 가다 글자가 반복되고 그러면 성조가 뒤에 없어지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쉽게 그냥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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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려운 거 아니고. 자, 다시 한번. 마,
마.
마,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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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잘하네 다들. 개인 플레이 한번 해볼까?
아, 좀 더 연습한 다음에.
플레이.
마.
성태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개인 플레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막 이렇게 들어가면서 <laughs> 형제 하자.
<laughs> 갑자기.
마.
마.
마. 마. 마. 마. 마.
조금 이상했어.
음.
저기.
마,
이거 이성이지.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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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렇게 현진이.
마,
좋았어.
어,
제일 좋았어.
마, 마.
에이, 똑같잖아.
그 두 개가 헷갈려.
뭐, 그 두 개는 모르겠어.
이거 두 개가
아, 진짜 근데 걱정할 필요 없는 게 중국 사람들도 헷갈려요.
아,
걔는 우리라고?
음.
<laughs> 이거는
아,
마,
마하고 이거는 마.
아,
마, 마. 두 번째는 마 아니야?
이게 그거.
그건 소리잖아.
마. 이거는 올라가지.
그다음에
마.
마,
마,
아,
마,
마.
마,
마, 아, 그다음에
마.
어, 아, 승식인가?
마. 아.
자, 자.
마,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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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좋아, 좋아, 자연스러웠어,
어?
오,
오, 다시 한번.
자연스러웠어. 예, 했었지, 저거 좀.
가르치고 있지, 애들.
나 중국 했어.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여하튼 저런 걸 들어야지
아,
상당히 자연스러웠어.
우리가 더 잘 알지.
애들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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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표정이 좀 이상해서 그랬지.
아, 근데 이성, 삼성이 진짜 좀
응, 응.
아니, 근데 걱정할 필요 없는 게 중국 사람들도 잘 그러고
헷갈린다.
마,
마,
실제로. 예.
근데 그렇게 필요한 거야?
마, 마.
말할 때 그렇게 이게
응?
마,
억양이?
예를 들어서
똑같은 말 하는데?
쥐 바로라.
이성, 이성, 삼성,
음.
이건 마이,
마이,
마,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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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어,
이거는 팔다 사다.
아, 뜻이 틀린 거야?
<laughs> 뜻이
어,
아, 그래?
틀려.
어,
응,
어, 어렵겠는데?
그러면
<laughs> 걱정되나?
마,
근데 하다 보면
마,
그럼 글자 위에 그렇게 다 써 있어? 아, 이렇게 체크돼 있어?
아니.
그럼 어떻게 알아서 해?
처음에는 이제 초보자들한테는 이렇게 쓰지만, 왜냐면 내가 애들 저기 지금 가르치고 있잖아.
아, 그래?
걔네들이 하도 못 써가지고 지금 발음기호를 가시다가 오가 되니까 벌써 이제 글자만 나오더라고.
음,
근데 어떤 날 우리가 영어 배우면서도 영어 책에 발음기호 써 있는 책 없잖아.
음.
엑셀.
중국말도 마찬가지지.
음, 음,
다 이건 초보자용으로 하는 것 뿐이지 나중에 뭐 이거 없이 다 해야 돼.
근데 뭐 앞뒤 문맥 보고 그럼 알아서 그렇게 읽는 거야?
글자를 외워야지.
공부해야지.
네.
외우는.
예. 저렇게 왜 저렇게 무서워하고 그래?
마,
무서워하지 마세요.
아, 우리 매매가 팔고 사다니까는 그 매매.
매매, 매매, 마이, 마이,
네,
그래서 마이,
네?
마이, 마이.
네.
마이, 마이,
마이.
그러니까 이게 성조와
아, 아.
마이,
그러면 말도 있다, 마.
응.
자, 마 이거는 엄마.
마. 이거는 우리가 좋아하는 대마.
아, 아, 대마.
<laughs> 대마,
소리 크게 나네.
마,
대마 좋아할 때. 그리고 마 그러면 우리가 타고 다니는 말.
음.
마 그러면 이건 동사가 되는데 야단치다 이런. 그런 거.
마,
마, 마, 어.
마.
아니, 그러니까 똑같은 단어인데 다 틀린 거야, 뜻이?
말 된다.
그렇지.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그.
아니 그 오른쪽에 이 단어들은 다 틀린데
마는 엄마고.
마,
발음은 다 마로 발음한다 이거지. 이 저기만
근데 톤이 틀린 거 아니야, 톤이.
성조가 다르지.
성조만 다르지.
성조가 다르고.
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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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아, 이게 중국어의 특성입니다.
마,
그리고 근데 보면은 중국말이 이걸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이게 자음에 해당되고 모음에 해당되는데 요걸 합치면 되는데 이게 다 합쳐지는 게 아니야.
어, 어,
우리 한글은 다 합쳐지잖아.
응.
그게 구성이.
어떤 걸 합쳐서 그래가지고 상당히 발음하는 수 있는 숫자가 적어.
음,
예를 들어서 뭐 B랑 이런 거 안 합쳐져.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한글인 우리
자음 모음 다 합쳐지지 않으니까.
우리도 왜 크크 쓰잖아. 흐흐.
그것도 다 자음 모음이잖아.
근데 우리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우리는 자음 모음 다 어쨌든 결합시켜서 발음은 되잖아.
아니 히읗 하나 쓰고 키읔 하나 쓰잖아.
그렇지.
다 되잖아. 근데 이거는 안 돼. 안 되는 게 많아.
음,
그래가지고 아주 발음하는 숫자가 적어.
음.
아, 더 훨씬 경우의 수가.
아주 경우의 수가 적어가지고 내가 볼 때는 그렇게 적으니까 이걸 이렇게라도 해서 더 구별을 해야겠다 이래가지고.
어, 이걸로라도 구별을. 아, 그랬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글자가 얼마나
그러니까 참 세종대왕 대단, 그 세종대왕 개인 혼자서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 집현전 학자들 반대만 하고 아주
정말 정말 대단해. 존경할 만한 것 같아.
전 세계 발음을 거의 다 표시를 할 수 있죠.
궁녀가 그렇게 많았대잖아.
만 원짜리 나올 가치가 있는 분이에요.
어우, 존경스럽더라.
<laughs>
그래도 5만 원에 밀렸어.
네, 5만.
역시 여자들이. <laughs>
역전당했어.
자,
아, 어렵다. 이성, 삼성.
아 이거 하다 보면 근데 갑자기 성조를 하고 왜 그만하냐면은
그래 어렵대 한자.
마,
지금부터 여기 나오는 거를 전부 다 일성으로 읽을 거야. 일성으로.
일성으로.
예. 근데 중국 사람들 막 있으면 시끄럽잖아. 시끄러운데 보면은 우리는 도에서 노는데 걔네들은 솔에서 놀잖아. 그래가지고 시끄러운 거야.
음, 솔에서 노는
이것도 다 우리 전부 다. 자, 일단 운모를 할 텐데, 운모, 성모는 좀 어려운 운모부터 먼저 할 거예요. 바로 이거 별로 아니, 이제 우리 자음에 해당되는 건데, 그러니까 뭐 아니, 이제 모음에 해당되는 건데, 근데 다 모음도 아니고 이거 받침까지 다 포함해서 중국 사람 내가 어저께 이야기했지 받침 별로 안 된다고.
뭐,
음,
받침까지 포함해가지고 지금 우리랑 우리 모음과는 좀 다른 의미, 뒤에 붙는 의미지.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는 자음, 모음, 자음 이렇게 되는데 얘네들은 성모, 운모 이거 뭐 또 붙고 이런 거 없어.
음,
우리도 여기 또 모음이 붙을 수 있고 자음이 또 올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
음, 음.
그렇지.
막 꽥 이런 글자 보면은 <laughs> 꽥 이런 글자 보면 그치 막 자, 뭐 그렇잖아.
어, 그렇지. 서양성하지.
또 뭐 백 이런 거 보면은 백 이런 거 <laughs> 자음이하고 모음 두 개하고 자음 두 개하고 뭐 근데 우리는 이렇게 경우의 수가 많은데 얘는 성모 플러스 운모.
맥주
안 되는 것도 있어. 그래서 발음 경우가 상당히 적은 거예요. 자, 그럼 일성으로 따라서 뭐 쉬워요, 그냥. 자, 따라서 읽어봅니다. 처음부터 A자부터 아, 일성으로 오,
아, 오,
그리고 이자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표시되는데 이게 항상 표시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만 표시하는 거예요. 근데 이를 왜 두 개를 써놨냐면은 이게 이가 두 가지로 발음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뭐 딴 건 없어요. 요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 자, 제일 처음에 일반적으로 하는 게 에,
에,
이건 예상했었죠. 예상했었는데. 자, 그 다음에 이가 좀 발음이 이상해요. 이거는 으,
으, 으, 왜 나온 거야?
으, 만약에 이게 으, 그럼 뭐냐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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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배고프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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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으,
사성으로 하면. 근데 일성으로 해요, 지금은. 어,
어, 어야, 으어야.
그 다음에 밑에 거. 사실 저기 한글로 쓰는 거라서 좋은 버릇이 아닌데.
구별해야죠.
아, 그래도 처음인데.
으어 써놨어?
응?
으어 써놨어?
아니, 어,
으어라고 써. 으어.
또 그것도 제대로 안 썼어.
그거 제대로 안 썼어.
으어, 어,
자, 그 다음 밑에 거. 밑에 거 이것도 좀 이상해. ER. 이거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나네.
얼,
얼, 얼,
얼, 얼.
근데 이거 한글로 쓰면 안 되는 거 여러 선생님한테 배운 학생이 그 선생님 발음 듣고 아, 알 이렇게 썼는데 나는 얼 선생님 어리에요, 알이에요.
얼.
<laughs> 아니 이게 안 된다고 중간 정도 되는 발음이지.
사이즈.
한글로 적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고.
얼, 얼,
얼, 얼. 그다음에 그다음부터 쉬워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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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아오,
A,
아오, 오,
오, 안.
안,
자, 이거 됐다.
N, E, 으,
은,
언,
으, 은,
은, 은, 앙,
은,
앙, 엉, 옹.
응, 옹, 이상하다.
두 번째 게 뭐라고 이게 내려?
응, 응.
엉,
그다음에
으엉이야?
엉,
엉, 엉, 엉, 엉,
엉, 엉,
으구나.
엉, 엉,
발음이 좀 애매모호하게 해야 되는
이가
엉, 옹, 엉,
안,
앙, 할 때 앙.
자, 그럼 이거 앙댕 할 때.
자, 그럼 이 세 번째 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안, 언, 앙,
안, 언, 앙,
엉,
엉, 옹,
옹. 자, 그 다음 밑에 줄. 밑에 줄부터 좀 신경 써야 될 게 좀 있는데. 이, 야, 야오, 예.
이, 야, 야오, 예,
그 다음 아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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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유. 아이유 이쁘더라.
귀엽지.
아이유 다 좋습니다. 자, 근데 아이유가 이게 중요한
아유, 아우, 아우,
이게 이거 조심해야 돼요. 자, 여기 필기할 거 있어요. 필기 잘 준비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여기 밑에 아이패드 여기 밑에 이용 있잖아요. 이용. 자, 이 필기하는 위치 중요해요. 여기 한 칸 뭐 쓴다고 남겨두고 요 밑에다 뭐 써. <laughs> 또 위에 나중에 쓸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세미나 가르쳐준다. 여기다가 한 칸 띄우고 한 칸 쓸 거 남겨두고 여기다가 이렇게 쓰세요. I O U. 사실은 IU가 아니라 I O U 있어요. 이게 쓰기 편하게 그냥 I 쓴 거지 이걸 그대로 읽으면 안 돼요. 이유라고 읽으면 안 되고 이오 이렇게 해야 돼요. 이오,
요,
이오, 이오,
이오. 어차피 이 발음이 없으니까 이거 오를 생략해버린 거라고 보면 되겠죠.
음, 음,
이오. 자, 읽어봅니다. 이오.
이오,
이오,
그러니까 이유라고 읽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이오, 이오, 이오,
요.
아이유가 사실은 오를 감춰두고 있었어요.
이오,
왜 안 써?
아하,
이오,
앙큼한 년들.
근데 왜, 그러니까 왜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
이오, 이오,
<laughs> 에?
아이유가 이뻐서? 왜 오자를 안 쓰는 거야?
이오, 이오,
잉크 안 껴갖고?
그러니까. 자,
아니 왜 우리 속이고 그래?
자, 지금 속이고 있었어. 아이유. 아이유 노래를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좋은 날 몰라?
<laughs> 몰라.
음, 오빠.
오빠 그 왜 있잖아.
난 비도 노래 아는 거 하나도 없어. <laughs> 가수라는 게 아는 게.
근데 이게 노래가 너무 어려워서 노래방에서 못 부르니까 안 유니까.
태양은 피하고
소녀시대는 지 같은 거 알잖아.
그것도 지지지지 그거만 알잖아.
소원을 말하려고 했어.
아니 그 동영상도 많이 봤어. <laughs> 일단 좋았지 그때.
섞어서 되니까 괜찮을 것 같아.
중국에서는 지금은 한류가 좀 물러갔는데 동남아는 아직 한류가. 중국에서는 내가 있을 때 그 나이트에서 코요태 순정 그 나오면 난리 났어.
오, 야, 오, 오, 난리 났겠다.
막 서양 애들도 막 그리고 또 DJ DOC의 그 Run to You 난리 났어.
음. 어.
그거는 중국 노래도 있던데? 런투유는?
아니 여튼 한국 노래를 딱 틀어주면은 거기 나이트 안에 있는 흑인, 백인, 뭐 황인 다 할 거 없이 막
어? 음,
싸이 덕분에 좀 또 싸이가 1년 넘게 1위 하고 있어 중국 차트에서. 강남스타일.
추자현이 그냥 엄청 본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뭐 그 당시 안재욱 최고였고, H.O.T.
대단하더라고. 안 좋고.
10대 여자애들이 나한테 H.O.T 안무 물어봐가지고
어.
어, 잘 있어.
내가 어떻게 알아?
그래.
아는 척 해야지.
걔 노래도 아는 게 하나도 없다 그랬더니 한국 사람 맞냐? 막 그러면 이상하게 <laughs>
음.
그래서 이렇게 한국 사람 좁은 나라에서
예. 근데 진짜 그 문화 콘텐츠 우리 이수만 선생 우리 존경해야 돼요.
음,
그분 덕분에 그나마 한국 이미지가 더 좋아졌어.
맞아. 나는 그것도 있어, 맞아.
음.
내가 걔네 어디 가도 막 친한 척하고 그러더라고, 한국 사람한테. 특히 여자애들이.
음,
얼마나 좋아. 자, <laughs> 그거 해야 돼.
좀 해야 되겠다. 음.
자, 아이유 때문에 그만 얘기가 길어졌어요. 자, <coughs> 그 다음에 이안,
요,
양,
양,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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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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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또 똑같은 거, 똑같이 이렇게 또 항상 띄두고 필기를 하세요. 이것도 잉이 아니라 이엉이에요. 이엉. 쓰기만 이렇게 썼지. 이거 모르는 선생님들도 있더라고.
음,
가끔 보면은 명신이가 소개해주신 그분 저기 중국 사람들한테 교육을 참 받았다고 그러던데 그게 사실 안 좋더라고. 그 네이티브한테는 좀 알고 나서 발음 교정하려고 배워야지.
음, 음,
왜냐면 네이티브들은 자기들은 쉽다고 생각하는 걸 우리가 전혀 모르고 지나갈 수가 있고.
음,
난 짜증나 죽는 줄 알았어. 이거 세기. 세기. 이거 여러분 다 의미 알죠?
그치.
세대. 이거 알잖아.
어.
이 중국어 선생님한테 내가 처음에 중국 가서 배웠으니까 나는 이거를 하루 종일 가르치고 있어. 헷갈릴까 봐. 그리고 한국 애들이랑 일본 애들은 아는 건데 <laughs> 서양 애들은 막 진지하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쉽다고 생각하는 자기도 어렵게 가르치고 우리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건 지나친 경우가 있더라고.
음,
나는 중국어 선생하면서 다시 혼자 공부해가지고 안 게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왜 잉이라고 쓰는데 사람들이 왜 발음을 이영 그러지? 내가 가르쳐 줬는데도 중국말로 하니까 못 알아듣더라고 내가. 그래가지고 책 찾아보고 그러니까 이게 나오더라고. <laughs> 아, 이게 잉이 아니라 이영이었구나.
양,
안녕.
이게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처음에 배울 때는 오히려 나는 25살 넘어서 중국어를 배웠기 때문에
음, 음,
니들이 뭘 모르는지 내가 안단 말이야. <laughs> 예, 내가 이제 기억이 그대로 살아있어, 나는 배웠던 게. 근데 이제 외국 네이티브들은 잘 모르지, 우리가 뭘 말해도. 이러고 막 하루 종일 가르치고 있더라고, 어렵다고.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공부할 때 여러분 자녀들 공부시킬 때도 네이티브도 좋은 거 아니야. 예.
음,
그리고 영어도 그래. 발음, 이미 영어 발음 중요하지가 않아. 예.
음.
그 지금 필리핀에서 영어, 필리핀 공용어가 영어인데 필리핀 사람들 영어 들어보면 진짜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근데 걔네들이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문법이 강하니까 서양 애들 다 알아듣더라고 들으면. 우리는 벙 치는데 서양 애들은. 발음 뭐 지금 콩글리시, 싱글리시, 싱글리시 유명해요. 싱가포르에서는 공용어가 영어인데 지네들 나라 특유의 영어. 근데 와서 뭐 이제 뭐 우리가 무슨 영국 왕실 발음을 흉내낼 거야, 아니면 미국 텍사스 발음을 흉내낼 거야.
그때만 통하면 되지.
예, 예. 그럼 통하고 정확히 하는 게. 옛날에 그 나왔잖아. 반기문 총장 얼굴 가려놓고 영어로 막 떠드는 게 사람들이 아, 영어 발음이 후지다.
반기문 영어.
근데 오히려 네이티브들이 듣고.
어.